자, 다리 들고 시작.
너무 할머니한테 간다고 난리 나. 할머니한테 가려고 난리 났어.
우리 아쿠아도 이렇게 하는데, 우리 아쿠아도 춤추는데 똑같네.
Need to be loved too much.
네모.
Need to be held too tight. I need to hear someone say at the end of the day, make everything right.
락킹. 하. 브이스 박스 네모 기억이 난다.
Need to feel
왔다 갔다 지그재그 bicep.
예, 전과 동으로 오늘 망월사 갔다 되돌아가는 길인데, 아까 낮에는 여기 장기둔 분도 많고 뭐저는 다 퇴근하시고 집으로 가시고 운동 나오신 분들 몇 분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저쪽에서는 리듬 체조를 하고 계시고, 지금 한일전 축구가 해가지고 이 자전거 도로 밖에는 가게들 손님이 없어요. 집에서 테레비 보시느라고. 근데 어머니들은 건강이 최고야, 우리 신랑 있는데 하고 운동하고 계십니다. 왜? 한일전 그 나중에 결과 보면 되거든요. 이 정도로 우리 국민들은 건강을 챙기고, 또 여기 어르신들은 가족을 챙기고, 한일전 하는데 야, 내가 자식들 앞에서 같이 봐야지 그러고 집에 다 가셨네요. 왜냐고요? 우리는 36년의 역사가 있고 한일 관계는 그런 거 아닙니까? 당연히 이기겠지만요. 제가 지나가면서 또 한 카트 올립니다.